안녕하세요. 오늘의 소식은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의 백지신탁 의무 위반 사건입니다. 최근 제이티비씨 취재에 따르면 이 위원장은 MBC 자회사 아이엠비씨와 삼성전자 주식과 관련된 문제로 이십오일 공직자윤리위원회에 회부되었습니다. 이진숙 위원장은 지난해 칠월 임명된 이후 같은 해 시월 본인 명의로 이억 이천삼백만 원어치의 주식을 신고했는데요. 이 중에는 MBC 자회사 아이엠비씨 주식 사천이백 주와 삼성전자 주식 삼백육 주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직무 관련성이 있는 주식을 보유한 고위공직자는 특정 규정을 따라야 합니다. 현행법에 따르면 고위공직자는 삼천만 원을 초과하는 직무 관련성 있는 주식을 보유할 경우 즉시 매각하거나 백지 신탁해야 합니다. 이 위원장은 아이엠비씨 주식을 보유한 채로 지상파 재허가 심사를 진행했던 것에 대한 이해충돌 우려가 제기되었으며 공직자윤리위원회는 심의 의결 내용도 점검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고위공직자의 이해충돌 문제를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이 위원장이 공직자윤리위의 심사 결과가 나오기도 전에 관련 심의를 의결했다는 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는 공직자의 신뢰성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현재 이 위원장은 페이스북을 통해 자신이 여름 휴가를 신청한 것과 관련된 논란에도 대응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폭우 기간 중에 휴가 신청이 부적절하다고 했지만 이 위원장은 이를 반박하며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이 사건은 공직자의 책임과 의무에 대한 사회적 논의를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큽니다.